식물 공부 왜 해야 되느냐? 이건 저를 가르쳐 주신, 이건 이제 이 학교 다닐 때 그 간사 선교사님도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식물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많습니다. 이걸 10주간의 성경 공부, 성경에 나오는 식물 가지고 공부한다고 하면 이해 못 하거든요. 근데 해보면, 저도 배울 때 10주 과정으로 물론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배울 때는 7주로 배우고 매주마다 시험 치고, 시험에서 70점 밑으로 떨어지면 이 자격증이 안 나옵니다. 이 자격증 하나 받으려고 달달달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쨌든 처음에 저도 7주 동안 식물 공부한다고 아니 무슨 식물을 7주 동안 공부하냐는데, 와, 해보니까 7주가 아니라 한 10주 공부해야 되겠더라고요, 진짜. 어쨌든 자, 이스라엘은 수많은 식물들의 서식처입니다. 우리 한국 땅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 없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그 전 세계에 있는 식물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땅에는 아주 독특한 식물의 한 해살이가 독특합니다. 예를 들면 무화과. 한국 무화과 남해 가면 많지요. 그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화과 막 남해 저쪽 가면 많았잖아요. 우리나라 무화과는 몇 번 열어요?
한 번.
한 번이잖아요.
네.
이 이스라엘은 다릅니다. 5번 열매 맺습니다. 5번. 그것도 1년이 아니라 여름에만 5번 무화과가 열매를 맺거든요.
우와. 우와.
왜 그런가 하면 기후가 두 개가 합쳐져 있어요.
음.
이스라엘 이쪽 서쪽은 지중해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지중해성 기후의 영향을 받아요.
음.
이스라엘은 거의 대부분이 지중해하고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중해성 기후 영향을 받아요. 여러분, 지중해성 기후 영향을 받는 나라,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죠? 많이 여행 가셨잖아요.
그리스,
장화신고 돌아온 나라.
그리스, 이탈리아.
이탈리아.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유럽 남부 지방은, 남부 나라는 다 지중해성 기후입니다. 스페인. 얼마나 여러분 먹거리 풍부합니까? 제가 죄송합니다. 지난 <laughs> 여름에 한 3년간 돈을 모아서 미친 척하고 장인 장모님 데리고 <laughs> 유럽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갔는데 스위스 정말 좋더라고요. 네, 독일을 잠깐 들어갔는데요. 와, 이거 진짜, 아, 독일이 아니라 파리를 잠깐 들어갔는데요. 파리도 괜찮긴 괜찮았는데 별로였는데, 오, 이탈리아 딱 들어가는 순간 느낌이 달라요. 햇빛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정말 좋더라고요.
그 지중해성 기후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 지중해성 기후가 이스라엘에 영향을 미치고, 또 한편으로 여기 지금의 요르단, 여기는 어떤 곳입니까? 여기 다 사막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동풍이 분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리를 모르면 성경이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동풍 분다? 무슨 계절입니까? 봄. 서풍 분다? 무슨 계절이에요? 가을. 그래서 북서풍이 불기 시작하면 엄미 추워. 그죠? 동풍 불면 우린 따뜻해져요. 근데 이스라엘은 아니에요. 서풍이 분다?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풍이라 안 그러고 대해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지중해에서 바람 불어온다. 이것은 꽃이 피고 들판이 울긋불긋해지고 열매가 맺는 계절이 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동풍이 분다? 다 메말라 버립니다. 왜? 사막에서 뜨거운 모래바람이 불거든요. 이때는 다 메말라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중동 기후하고 지중해성 기후가 겹쳐져 있으니까 독특한 이 지형을 형성합니다. 지형을 형성하고 그리고 지형의 고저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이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고산지대 식물도 있고 저 그냥 사막에서 크는 식물도 있는, 참고로 성지순례 이번에 가시는 분들 1월 말에 가시죠. 1월 말에 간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1월 말에 가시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하면 1월 말부터 2월 초에 왜 많이 가는가 하면 그때 가면 가는 일주일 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봅니다.
오.
저도 1월 말에 많이 갔었거든요. 가면 어떤가 하면 밤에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 막 내려요. 눈이 막 내려서 파카 입고 다녀야 됩니다.
음.
파카 입고 다니는데 나가서 활동하고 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저 갈릴리에서 저 사이 쪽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쭉 한참 내려보다 보면 30도 넘게 올라갑니다.
오.
일교차가 30도 넘게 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한꺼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신비한 일을 겪었는데 눈 오는 거는 흔치 않은데 저는 처음 갔을 때 그 가이드 하는 히브리 대학 교수님이 와, 이번 목사님들은 정말 복 받았습니다. 여기 눈이 내렸습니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눈이 펑펑 내렸거든요. 눈 펑펑 내린 날 저 사해 쪽에서 저희는 위에서 안 내려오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했거든요. 올라가면서 차를 타고 가는데 아둘람 굴이라고 다윗이 피신했던 아둘람 굴이 이 사해 쪽으로 도로 타고 가다 보면 보입니다. 멀리. 저게 아둘람 지역입니다 하는데 굴이 하나 큰 게 보여요. 그 옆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쭉 올라갔다가 잠깐 이제 그 롯이 자기 딸내미들하고 이 얼레리 꼴레리 한 그 동굴 본다고 요르단 지역 갔다가 다시 여기서 딱 돌아가지고 다시 올라갔거든요.
올라가는데 보니까 그전에는 없던 아둘람 굴 옆에 폭포가 하나 쪼르륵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오.
아까 저거 없었는데 그랬더니 막 교수님 끌고 보더니 저게 어제 내린 눈이 아침 오전에 내려서 폭포로 떨어진 거예요.
와.
오전에 폭포가 없었는데 오후에 지나가니까 폭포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곳입니다. 굉장히 신비한 지역이에요. 그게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중해성 기후와 중동 기후가 겹쳐져 있어서.
음.
그래서 식물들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다양하고요. 그 다음
음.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음 간데없네. 고려 말에 양길재 선생이 쓴 시조 구절 중에 하나죠. 여러분, 이 시대에 성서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 다 사라졌죠.
네.
그런데 여러분, 그 성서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본 그 꽃, 그 여러분 다 사라졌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성지순례 가면 제일 실망하는 게 뭔가 하면 가는 곳마다 기념교회가 있어요.
음.
어떤 분들은 기념교회도 가서 좋다 이런 분들 있는데 저는 정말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가는 분들마다 평신도들 데려가면 기념교회 보면서 다 실망합니다. 아, 그냥 이거 좀 그냥 내비두지. 왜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기념교회 중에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십자군 운동 때 <clears throat> 원래는 문이 높았거든요. 근데 십자군 원정 때 이슬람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오면서 함부로 말 타고 뚜벅뚜벅뚜벅 말똥 찍찍 싸가면서 들어오는 게 불경스럽다고 사람들이 엎드려서 기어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쫙 낮춰버린 그런 교회도 있어요. 지금도 그 교회가 존재합니다. 어느 교회인지는 안 가르쳐 주지롱. 가서 확인하십시오. <clears throat> 틈시 가게 되실 거예요. 가보면 실망스러워요. 제일 은혜 받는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 성지순례 가면 어디겠습니까? 갈릴리 호수요.
음.
갈릴리 호수 가면 제일 은혜 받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 호수 주변에는 뭐가 이렇게 기념교회 이런 게 막 딱 붙어서 삐까번쩍하게 잘 없어요. 그냥 자연 그대로예요. 저도 갈릴리 호수 근처에 그 키부츠에서 하룻밤 잤거든요. 하룻밤 자고 저는 좀 갈릴리 호수 주변에 이렇게 완전 꼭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해 뜨기 전에 한 쫙 거닐면서 야, 예수님 여기 밟고 다녔겠지? 그리고 밟고 다니고 해 뜨는 것까지 봤거든요. 저는 거기서 조금 신비한 체험도 좀 하긴 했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갈릴리 호수 가면 성도들이 가장 은혜 받습니다. 왜냐하면 뭐 된 게 없어요. 기념 구조물이 그렇게 막 바로 호수 바로 옆에 다찌다찌 안 붙어 있거든요. 좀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호수 옆에 쭉 거닐다 보면 자연 그대로고 거닐다 보면 아, 예수님도 여기 거닐었겠지.
우리 순방 했던데 갈리호수 있다.
그게 굉장히 마음의 은혜가 됩니다.
저녁에 내려서 호수 넓지.
굉장히 은혜 됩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수를 성지 중에 성지다. 특히 2월달, 3월달 요때 되면 갈릴리 호수에 꽃이 노란 거 마치 우리 제주도에 유채꽃 피는 것처럼 쫙 피거든요. 그게 겨자꽃입니다. 겨자씨를 심으면 막 이렇게 나무가 새들이 깃들이는, 사실은 새들이 잘 안 깃들이죠. <clears throat> 그런 그 유채꽃이 막 노랗게 피는 그거 보면서 싹 거닐다 보면, 아, 예수님도 저 꽃을 보셨겠지. 저 꽃 보면서 야, 이 겨자씨 하나의 믿음을 얘기하셨다. 그런 거 생각하면 그게 훨씬 은혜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다 가고 없지만 성경의 인물들이 거닐었던 산천은 그대로 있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너무 환경을 파괴해놔서 우리 손자 때 가서는 이 환경이 유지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어이구. <clears throat> 그 다음 성경 식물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수많은 식물들에 대한 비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식물들에 대한 비유. 어떤 거는 정말 식물이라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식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라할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원욕이 그치리니. 전도서 12장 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식물 한번 찾아보세요.
살구나무.
<clears throat> 네, 제가 노란 거 해놔서 세 개인 건 아시겠죠? 메뚜기가 무슨 식물이에요? 식물입니다.
오.
여기서 메뚜기는 식물을 의미합니다. 원욕도 식물입니다. 원욕은 그 인간의 원초적인 욕망, 성적인 욕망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식물이에요, 식물. 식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얘기하는 식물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 구절 딱 읽으면 아, 살구나무. 사실은 살구나무 우리가 생각하는 살구나무 아닙니다. 아몬드 나무입니다. 아몬드 나무.
아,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아몬드 나무를 살구나무라고 했냐면 살구씨가 아몬드처럼 생겼잖아요.
네.
우리나라에 아몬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초기에 번역했던 분들이 이 아몬드 뭐고? 서양 선교사들이 이거 다 보여주니까 아, 살구씨네. 이래서 살구나무. 어쨌든 그랬다는 일설이 있습니다. <laughs> 믿거나 말거나. 메뚜기, 원욕이 무슨 식물이냐? 이게 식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읽으면 알아요. 아, 이거 메뚜기, 아, 그거. 원욕, 아, 그거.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 식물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식물의 비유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예를 들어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요한복음 1장 48절. 누구한테 한 얘기예요? 누구한테? 예수님이 나다나엘한테.
나다나엘.
나다나엘한테 빌립이 가가지고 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했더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와. 우리로 치면 야, 청도에서 무슨 인물이 나와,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빌립 손에 끌려가지고 예수님에 뚝 갔는데 예수님이 뚝 보자마자 빌립아, 아니, 나다나엘아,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 이러고 난 다음에 나다나엘이 딱 터져나온 고백이 있잖아요. 당신이 메시아입니다.
음.
일도 당신 읽을 때 안 이상했어요? 전 성경 처음 읽을 때, 요한복음부터 읽었거든요. 처음 읽을 때 그 부분 정말 이상했습니다. 아니, 얘는 왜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여기서 메시아가 어쩌면 이 얘기를 왜 해? 제가 이거 신학하기 전까지, 신학하면서 식물 공부하기 전까지 이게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식물 공부 딱 하고 나면 딱 이해됩니다. 식물의 모양과 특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성경이 좀 더 잘 보여요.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그래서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차라리 마가가 요 친절한 설명을 빼놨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지나가다가 무화과 열매 없다고 저주해가지고 그냥 바짝 말라버리는 이런 성질 난폭한 예수님, 사랑의 왕이시라더니 완전 괴팍스러운 예수님으로 나오거든요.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식물의 모양과 특성, 그게 언제 나는지, 어떻게 자라는지, 또 그걸 뭘 먹는지 그걸 모르면 성경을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성서시대 유대인들의 독특한 사고와 상징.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어디?
퍼뜩 이해되죠?
네.
만약에 이거를 영어로 그대로 번역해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외국 사람 뭐라 그러겠어요? 이게 뭐 하는 얘긴데? 이런 얘기 안 하겠어요? 그죠? 참외밭에서 신끈 고쳐 신지 마라.
맞아.
뽕나무 밑에서 가끔 고쳐 쓰지 마라.
맞아.
그거 얘기하면 영어로 그냥 그대로 번역해버리면, 직독직해버리면 외국 사람 못 알아먹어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식물을 이해하면 <clears throat> 그 식물에 얽힌 유대인들의 독특한 사고, 상징 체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좀 이제 해야 성경이 좀 제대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무화과입니다. 이게 무화과죠? 야, 요 조금만 더 지나면 이제 <laughs> 똑 뜯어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 때도 뜯어 먹습니다. 똑 뜯어가 먹습니다. 맛있어요.